놀라운 일이 생겼습니다. 한국에서 유학 온 한 학생이 미국 명문 고등학교에서 교육계를 뒤흔들었습니다. 수백 명의 수학 천재들이 포기한 문제 앞에서 그녀는 계산기 없이 단 한 줄의 풀이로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그 순간 교사는 말을 잃었고 학생들은 숨을 멈춘 채 그녀의 칠판을 바라봤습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 그녀의 방식은 단순한 풀이를 넘어 미국 교육 시스템 전체에 질문을 던졌고 결국 변화를 만들어냈습니다. 과연 그녀는 누구였고 그날 무슨 일이 벌어졌던 걸까요? 지금 그 놀라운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계산기 없이 그 문제를 푼다고? 숨소리조차 삼켜지는 교실 안 모두가 충격에 빠진 채 칠판 앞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교사도 학생도 심지어 지나가던 행정실 직원마저 발걸음을 멈추고 문틈으로 고개를 내밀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윌로우힐 아카데미의 수학교실에서 믿기 어려운 일이 벌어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미국 동부 뉴저지에 위치한 이 학교는 에스에이티 평균 점수가 전국 상위 일 퍼센트에 드는 명문 사립 고등학교입니다. 입학생의 절반 이상이 아이비리그 진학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그만큼 경쟁과 자부심도 치열한 곳입니다. 특히 수학 수업은 학교의 자랑거리 중 하나였으며 이론과 창의적 사고력을 강조하는 교사 엘리자 블레이크는 학생들 사이에서 수학계의 여왕이라 불릴 정도였습니다. 그녀는 매년 한 번 The Mind Breaker라 불리는 난이도 최상급 문제를 수업 중 던졌습니다. 계산기 사용은 허용되었고 문제를 푼다고 해서 점수를 더 주는 것도 아니었지만 모든 학생은 이 문제에 도전하는 것을 일종의 자존심으로 여겼습니다. 하지만 몇 년째 단 한 명도 정답을 맞힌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것은 이 문제 자체가 단순 계산이 아닌 개념적 비약과 직관이 동시에 요구되는 고차원적 난제였기 때문입니다. 올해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문제를 칠판에 적고 엘리자는 한 발 물러섰습니다. 학생들은 계산기를 꺼내들었고 몇몇은 노트북을 열고 유사 문제를 검색하기 시작했습니다. 교실 안은 조용했지만 머릿속은 전쟁터 같았을 것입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하나둘씩 손을 내리고 고개를 절레절레 흔드는 학생들이 늘어났습니다. 이건 무리야. 교과 범위가 아니잖아. 투덜거림이 들려오기 시작할 무렵 교실 맨 뒷자리에서 한 학생이 조용히 손을 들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강세림. 두 개월 전 한국에서 전학 온 유학생으로 아직 영어도 서툴고 친구도 거의 없었습니다. 수업 시간에도 늘 조용히 앉아 있었고 발표도 잘하지 않았습니다. 일부 학생은 그녀가 과연 이 수준 높은 학교에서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 의심의 눈길을 보내곤 했습니다. 하지만 그날 그녀는 아무 말 없이 자리에서 일어나 칠판 앞으로 나왔습니다. 계산기 없어도 괜찮습니다. 그녀는 분필을 들어 문제를 한번 바라보고 이내 칠판에 풀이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 순간부터 교실 안은 숨도 못 쉴 정도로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그녀는 공식을 나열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문제를 어떻게 바라보았는지, 어떤 논리적 단계로 해석했는지를 조심스럽게 적어나갔습니다. 증명과 유도, 그리고 기하학적 직관을 곁들여 그녀만의 방식으로 문제를 풀어냈습니다. 정답이 나오는 순간 엘리자의 입에서는 저도 모르게 감탄이 흘러나왔습니다. 이건 대학 수준의 논리입니다. 학생들은 처음엔 놀라움, 곧이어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칠판을 바라봤습니다. 어떻게 이런 풀이가 가능한 것인지 그들은 이해조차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지금까지 그 어떤 누구도 이런 방식으로 문제를 푼 적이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순간 저 엘리자 블레이크는 평생 가르치며 느꼈던 자부심과 신념이 한순간에 흔들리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Hello. 저는 엘리자입니다. 미국에서 이십 년 넘게 수학을 가르치며 수학은 창의력의 무대라고 믿어왔습니다. 그런데 그날 저는 수학이 단순히 창의력 이상의 것임을 느꼈습니다. 그것은 철저한 개념 이해에서 오는 지적인 아름다움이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조용했지만 풀이만큼은 강력했습니다. 그날 이후 우리는 수학의 본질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단순히 정답을 맞히는 것이 아닌 어떻게 생각했는가에 대한 탐구. 그리고 그 변화는 단 한 명의 유학생이 시작한 것이었습니다. 수업이 끝난 후에도 학생들은 쉽게 자리를 뜨지 못했습니다. 누군가는 칠판에 적힌 강세림의 풀이를 사진으로 찍었고 또 누군가는 휴대폰으로 친구에게 메시지를 보내며 한국 유학생 미쳤다고 속삭였습니다. 엘리자는 강세림에게 다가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 풀이 너 혼자 생각한 거니? 네, 한국에서는 개념 위주로 연습을 많이 했어요. 공식보다 왜 그렇게 되는지를 먼저 배워서요. 그녀는 수줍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이 학교에서는 드문 겸손이었습니다. 대부분의 학생들이 자기 실력을 뽐내기 위해 입을 여는 반면 세림은 칭찬 앞에서도 조용하고 겸손했습니다. 오히려 그녀는 주목받는 것을 불편해하는 눈치였습니다. 수업이 끝나고 강당에서 마주친 학생들조차 그녀를 힐끗거리며 수군댔습니다. 계산기도 안 쓰고 풀었다며? 동양 수학 스타일이래. 뭔가 이상해. 우리랑 너무 다르잖아. 이런 시선은 그녀를 점점 외롭게 만들었습니다. 기숙사 방으로 돌아온 세림은 책상에 앉아 노트를 펼쳤습니다. 오늘 수업에서 느꼈던 시선들이 마음속을 어지럽히고 있었지만 그녀는 조용히 연필을 들고 다음 주에 있을 퀴즈 문제를 풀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에게 수학은 공부가 아니라 위로였습니다. 그녀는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낯선 도시, 낯선 언어, 낯선 문화 속에서 자신을 지켜주는 유일한 무기는 바로 이 수학이었습니다.
한국에서 이민을 선택한 부모님, 그리고 혼자 미국에 먼저 유학 온 자신. 그 모든 여정 속에서 익숙했던 것, 변하지 않았던 단 하나는 수학이라는 언어뿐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학교 메일함에 도착한 한 통의 이메일이 그녀의 시선을 멈추게 했습니다. 보낸 사람 엘리자 블레이크. 제목 다음 주 프린스턴 대학 세미나에 함께 갈래? 그녀는 이메일을 읽고 잠시 망설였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조용히 키보드 위에 손을 얹었습니다. 네, 가겠습니다. 그 선택이 그녀의 운명을 바꿀 줄은 아직 아무도 몰랐습니다. 프린스턴 대학의 세미나실. 커다란 창 너머로는 봄 햇살이 쏟아지고 책상 위에는 다양한 연령대의 참석자들이 준비한 노트북과 수학 전공 서적들이 놓여 있었습니다. 이번 주 세미나에는 특별한 게스트가 함께합니다. 윌로우힐 아카데미의 학생 강세림입니다. 프린스턴 수학과 교수 마이클 헤이든의 소개에 따라 세림은 조심스럽게 단상에 올랐습니다. 고등학생이 대학 세미나에서 발표하는 일은 매우 드물었고 그것도 외국 유학생이라는 점에서 모두의 시선이 그녀에게 집중됐습니다. 세림은 자신이 윌로우힐에서 풀었던 문제를 선택했고 그 풀이 과정을 다시 설명하며 개념을 중심으로 한 사고의 흐름이 왜 중요한지를 조심스럽게 이야기했습니다. 발표가 끝나자 침묵 속에서 교수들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매우 체계적이야. 그리고 놀라울 만큼 직관적이야. 그녀의 논리는 단순히 훈련된 게 아니라 완전히 이해된 거야. 그녀의 논리와 사고방식은 단순한 공식 암기나 스킬이 아닌 진짜 개념적 이해에서 나오는 깊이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학교로 돌아온 세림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은 갈채만이 아니었습니다. 학급 친구 리암은 공개적으로 말했습니다. 그거 솔직히 한국식 암기잖아. 창의성은 없어 보여. 또 다른 학생 올리비아는 우리 미국은 자유롭게 생각하는 걸 중요시해. 너무 틀에 박힌 건 별로야. 라며 세림의 접근을 깎아내렸습니다. 그 말에 세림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속으로는 무수한 생각이 들끓었습니다. 나는 창의성이 없는 걸까? 개념을 중요하게 여기는 방식은 미국에서는 틀린 걸까? 그녀의 침묵은 오해를 키웠고 일부 학생들은 그녀를 더 멀리하기 시작했습니다. 수업이 끝난 뒤 교실 한쪽에서는 세림의 풀이 방법을 속셈처럼 보인다는 말까지 오갔습니다. 그렇게 며칠이 지나 세림은 도서관 구석에서 홀로 문제를 풀고 있었습니다. 그때 다가온 사람은 리사였습니다. 미국인 친구이자 처음으로 세림에게 같이 점심 먹을래? 라고 말해준 유일한 아이였습니다. 세림, 나 사실 너 풀이 다시 봤어. 우리 형이 엠아이티 다니는데 내 방법 보고 완전 감탄했어. 미국에서도 너 같은 방식은 이해 기반 사고법이라고 해서 되게 높이 쳐. 리사는 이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는 우리랑 다를 뿐이야. 틀린 게 아니라. 그 말에 세림은 눈을 깜빡이며 조금 당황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날 이후 리사는 세림에게 점점 가까워졌고 둘은 같은 팀으로 수학 올림피아드에 출전하게 됩니다. 세림은 이제 조금씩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서로 다른 교육의 방식은 충돌이 아니라 대화의 시작점일 수 있다는 사실을요. 수학 올림피아드는 뉴욕주 전역에서 고등학교 팀들이 모여 실력을 겨루는 큰 행사였습니다. 참가한 학생들은 모두 각 학교에서 수학 실력으로 이름을 날리는 이들이었고 경쟁은 치열했습니다. 세림은 리사, 자말, 에밀리와 함께 윌로우힐 아카데미 대표로 선발되었습니다. 처음엔 서로 다른 배경과 성격 탓에 팀워크가 잘 맞지 않았습니다. 특히 자말은 세림의 방식이 너무 복잡하고 시간이 오래 걸린다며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우리 방식대로 빠르게 푸는 게 더 효율적이야. 하지만 리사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세림은 정답이 아니라 그 정답까지 가는 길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야. 그게 그녀의 강점이야. 준비 과정에서 수많은 갈등이 있었지만 그만큼 배움도 있었습니다. 세림은 미국식 팀플의 속도와 발표 중심의 접근 방식을 배우려 노력했고 반대로 리사와 자말은 세림을 통해 문제를 바라보는 깊이를 익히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연습 도중 갑작스러운 변수가 생겼습니다. 주최 측에서 대회 형식을 계산기 금지로 바꾼다는 통보가 온 것입니다. 대부분의 팀은 당황했고 자말도 불평했습니다. 지금까지 전부 계산기로 연습했는데 말도 안 돼. 그때 세림은 조용히 노트를 꺼내들며 말했습니다. 저는 계산기 없이도 충분히 푸는 연습을 많이 했어요. 우리가 서로 방식을 섞으면 충분히 해낼 수 있어요. 리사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세림의 시간이야. 결국 대회 당일 윌로우힐 아카데미 팀은 예상과 달리 유기적인 팀워크와 전략적 문제의 접근으로 놀라운 성적을 거두게 됩니다. 특히 마지막 문제에서 세림이 보여준 개념 기반 풀이는 심사위원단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대회가 끝난 후 모두가 세림을 중심으로 모였습니다. 자말은 말했습니다. 이제 알겠어. 수학은 단순한 스킬이 아니라 사고의 예술이란 걸. 그 순간 세림은 처음으로 미국 친구들 사이에서 진심 어린 인정을 느꼈습니다. 그녀의 눈빛엔 감격과 안도감이 함께 담겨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밤 학교 기숙사 게시판에는 새로운 공지가 붙었습니다. 다음 학기부터 수학 개념 중심 모듈 수업 시범 운영 예정. 제안자 강세림, 담당 엘리자 블레이크. 그녀는 이제 더 이상 외롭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방식은 단지 문제를 푸는 방법을 넘어서 학교 전체의 교육 철학까지 변화시키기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교육청 대회의실. 강세림은 연단 앞에 서 있었습니다. 고등학생 신분으로 이 자리에 선다는 것은 이례적인 일이었습니다. 무대 아래에는 지역 교육청 관계자들, 교사들, 일부 학부모와 지역 언론 기자들까지 모여 있었습니다. 그녀는 발표자료 첫 슬라이드를 넘기며 조심스럽게 말문을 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윌로우힐 아카데미 십일 학년 강세림입니다. 오늘은 제가 경험한 한국과 미국의 수학교육 차이를 바탕으로 교육의 방향에 대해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처음엔 조용히 그녀의 이야기를 듣던 사람들. 하지만 발표가 중반을 넘어서며 분위기가 조금씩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세림은 계산기 사용 없이 고차원 문제를 푸는 경험, 그리고 개념 중심의 사고가 어떻게 깊은 이해를 가져다 주는지를 실제 예시를 들어 설명했습니다. 그녀의 말은 차분하고 조리 있었지만 교육계 내 일부 보수적인 시각에서는 학생의 과도한 자기 주장으로 보였던 것입니다. 질문 있습니다. 뒤쪽에 앉아있던 중년의 남성이 손을 들었습니다. 지역 교육청의 커리큘럼 개발을 담당하고 있는 브루노 맥스웰 국장이었습니다. 왜 이렇게 복잡하게 푸는 겁니까? 우리는 학생들이 시험을 효율적으로 통과하도록 도와야 합니다. 정답에 도달하는 가장 빠른 경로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순간 청중들 사이에서 웅성거림이 퍼졌습니다. 고등학생이 뭘 안다고? 이건 미국 교육 방식에 대한 비판이잖아. 세림은 잠시 당황했지만 마이크를 천천히 들었습니다. 저는 정답만큼 그 정답에 도달하는 사고 과정이 더 중요하다고 믿습니다. 한국에서는 계산기 없이 스스로 개념을 분석하고 논리적으로 증명해 나가는 훈련을 받습니다. 이런 교육은 단지 문제를 푸는 기술을 넘어서 창의적인 사고력과 깊이 있는 이해를 길러줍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흔들리지 않았지만 얼굴에는 긴장감이 역력했습니다. 질문자는 다시 공격적인 어조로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수십 년 동안 다르게 가르쳐왔고 지금 방식에도 나름의 이유가 있습니다. 학생이 단지 외국의 방식이라고 해서 그걸 이상화하면 안 됩니다. 그 말에 세림은 더 이상 대답하지 못하고 잠시 고개를 숙였습니다. 발표는 마무리됐고 공식적인 박수는 있었지만 반응은 엇갈렸습니다. 일부 교사와 학부모는 그녀의 용기를 칭찬했지만 또 다른 사람들은 과도한 개입이라며 우려를 표했습니다. 기숙사로 돌아온 세림은 책상 앞에 앉아 조용히 펜을 굴렸습니다. 그녀의 노트에는 평소처럼 복잡한 수식과 정리들이 정리되어 있었지만 그날따라 손이 잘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내가 틀렸던 걸까? 내 방식은 이곳에서 받아들여질 수 없는 걸까? 그녀는 천천히 옥상으로 올라갔습니다. 밤하늘엔 별이 떠 있었고 바람은 차가웠습니다. 지금 이 순간만큼은 수학도 교육도 아무런 위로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때 낯익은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여기 있었구나. 엘리자 선생님이었습니다. 한 손엔 커피를 들고 조심스럽게 그녀 곁에 앉았습니다. 세림아, 오늘 정말 멋졌어. 하지만 모두가 그렇게 보지 않았어요. 그건 당연해. 교육은 습관을 바꾸는 일이거든. 습관을 바꾸는 건 언제나 저항을 동반하지. 하지만 내 말엔 진심이 있었고 나는 그걸 모두가 느꼈다고 믿어. 세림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날 밤 그녀는 처음으로 지금은 받아들여지지 않더라도 나의 이야기는 언젠가 의미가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며칠 뒤 예상치 못한 기회가 또 한 번 그녀에게 찾아왔습니다. 교육청 산하 고등학교 교사들을 대상으로 한 교수법 워크숍에서 학생 대표로 발표해달라는 요청이었습니다. 세림은 망설였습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마이크를 들었습니다. 저는 한국에서 온 학생입니다. 한국의 교육이 완벽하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수학을 통해 제가 배운 가장 큰 교훈은 생각하는 힘을 기르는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미국의 수업 방식 속에서 배운 자유로운 질문과 발표, 토론의 중요성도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서로 다른 교육은 서로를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보완하고 이해할 수 있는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이제 두 교육 시스템의 장점을 모두 가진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그 연설은 강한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한 교사는 발표 후 다가와 말했습니다. 나도 이십 년간 가르쳐오면서 한 번도 계산기 없이 문제를 풀라고 해본 적이 없었어. 당신의 이야기를 들으니 내 방식도 다시 돌아보게 되네요. 그 순간 세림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제야 진심이 전해졌다는 확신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워크숍 발표 이후 강세림의 이름은 조용히 교육계 안팎에서 회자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단지 외국에서 온 유학생의 독특한 관점 정도로 여겨졌지만 그녀가 이야기한 개념 중심 수학 교육에 대한 구체적 사례와 논리는 많은 교사들에게 적지 않은 충격을 주었습니다. 윌로우힐 아카데미의 내부 교사 회의에서는 세림의 발표를 주제로 한 첫 번째 비공식 토론이 열렸습니다. 수학부의 수석 교사였던 조나단 스콧은 평소 전통적인 방식의 지지자였지만 그날은 다소 다른 분위기였습니다. 나는 이 학생이 과연 얼마나 지속적으로 이 수준을 유지할 수 있을까 의문이 들었어. 하지만 발표 후 내 수업 방식에 대해 스스로 질문하게 되었네. 그는 지난 이십 년간 그래프 계산기와 공식을 중심으로 학생들을 훈련시켜왔지만 세림의 발표 이후 처음으로 이 방식이 사고력을 억제하고 있는 건 아닐까라는 의문을 갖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날 이후 몇몇 수학 교사들은 자발적으로 개념 기반풀이 세션을 도입하기 시작했습니다. 일부 반에서는 계산기 사용을 금지하고 문제 해결 과정을 에세이처럼 설명하도록 하는 평가 방식을 실험했습니다.
학생들은 처음엔 당황했지만 곧 문제를 이해하는 재미에 빠져들기 시작했습니다. 세림이 속한 학급에서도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리사와 자말은 세림에게 자신이 잘 이해하지 못했던 문제를 함께 풀어보자고 제안했고, 그 과정에서 서로의 방식에 대한 존중이 자연스럽게 형성되었습니다. 세림아, 이거 너 방식대로 한번 설명해봐. 나도 내 방식 좀 써먹어보게. 이제 세림은 더 이상 고립된 외국 유학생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하나의 연결고리가 되어 서로 다른 생각과 문화를 엮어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엘리자 선생님이 교무실에서 세림을 불렀습니다. 이거 너한테 먼저 보여주고 싶었어. 엘리자가 건넨 서류는 차세대 융합형 수학교육 시범 프로그램 기획안이었습니다. 그 안에는 한국식 개념 훈련과 미국식 토론 기반 수업을 결합한 새로운 커리큘럼 초안이 담겨 있었고, 맨 마지막 페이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자문학생 대표 강세림. 세림은 문서를 읽고 한참을 말없이 앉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그러나 단호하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해볼게요. 더 많은 아이들이 수학이 무섭지 않고 흥미롭다고 느낄 수 있게요. 그녀는 알지 못했습니다. 지금 그녀가 만든 이 작은 파장이 훗날 미국 동부 교육계 전반에 영향을 미치게 될 줄은요. 눈이 부시게 맑은 유월의 하늘 아래 윌로우힐 아카데미의 졸업식이 열렸습니다. 유서 깊은 본관 앞 잔디밭에 흰색 의자들이 가지런히 놓였고 학생들은 학사모를 쓴 채 하나둘 자리로 모였습니다. 교내 악단의 연주가 흐르는 가운데 한 명 한 명 학생들의 이름이 호명되었습니다. 올해의 수학 우수 졸업생, 강세림. 세림은 단상에 올랐고 수많은 이들의 박수 속에 상장을 받았습니다. 엘리자 블레이크 선생님은 그녀에게 조심스럽게 트로피를 건네며 말했습니다. 너는 단순히 문제를 푼 게 아니라 이 학교의 방향을 바꿨어. 감사합니다. 선생님께 배운 사고의 자유 잊지 않겠습니다. 그녀의 말은 짧았지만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졸업 후 많은 이들은 세림이 엠아이티나 하버드 등 미국의 명문대학으로 진학할 것이라 믿었습니다. 교내 입시 카운슬러는 하버드 수학과 교수의 추천서까지 연결해주려 했지만 세림은 단호하게 고개를 저었습니다. 저는 한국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서울대학교 수학교육과에 진학하려 합니다. 왜? 이 기회를 놓칠 거야? 저는 제가 받은 두 나라의 교육을 연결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가 시작되려면 바로 제 고향에서부터 시작해야 해요. 그 대답은 충격이었지만 동시에 누군가에겐 묵직한 울림이었습니다. 비행기 창가 좌석에 앉은 세림은 창밖 구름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녀의 머릿속에는 수많은 장면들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프린스턴 세미나에서의 발표, 교육청 워크숍에서의 논쟁, 올림피아드에서 친구들과의 승리, 그리고 옥상에서 엘리자 선생님이 들려준 조언까지. 교육은 정답을 강요하는 게 아니라 다양한 사고의 문을 여는 일이란다.
인천국제공항에 내린 그녀는 깊게 숨을 들이쉬었습니다. 공기, 언어, 풍경까지도 익숙하지만 어딘가 새로웠습니다. 이제는 내가 한국에서 뭔가를 시작할 차례야. 서울대학교에 입학한 그녀는 곧 동기들과 다른 눈빛을 보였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교사가 되기 위해 공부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교육을 설계하는 교사가 되고자 했습니다. 첫 학기부터 그녀는 교수들과 끝없는 토론을 벌였습니다. 왜 우리는 여전히 수학을 문제풀이로만 접근하나요? 학생 스스로 개념을 구성하고 탐구하는 수업은 왜 어렵다고 생각하나요? 그녀는 자신이 미국에서 경험한 질문하고 설명하고 토론하는 수학을 한국 수업 안에 녹여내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녀는 학생주도 개념 탐색형 수학 수업 모델을 기획하여 서울대학교 산하 부속고등학교에서 실험 수업을 시작하게 됩니다. 수업 첫날, 교실에는 평소와 달리 계산기와 교과서가 치워졌습니다. 대신 노트와 펜만 들고 온 학생들이 둘씩 짝을 이루어 벽에 붙은 문제들을 자유롭게 해석하고 서로의 아이디어를 나누는 방식이었습니다. 답을 찾는 것도 중요하지만 답에 이르기까지의 여정을 함께 걸어보는 게 오늘 수업의 목적이에요. 학생들은 처음엔 당황했지만 점차 흥미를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선생님, 저 이거 이렇게도 되는 것 같아요. 오, 진짜네. 와, 나도 이 방법 써봐야지. 그날 이후 그 고등학교의 수학 시간은 학생들에게 생각의 놀이터가 되었습니다. 그 흐름은 점차 커져 세림은 서울대학교 교수진과 함께 중고등학생 대상 개념 기반 수학 교재 개발에 착수하게 됩니다. 그 교재는 이해를 가장 중요한 목표로 삼으며 반복 암기보다 질문과 토론을 중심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일 년 후 홍대 근처 대형 서점의 교육 코너에 그 책이 놓였고 출간 첫 달에 전국 천여 개 학교에서 실험교재로 채택됩니다. 책 표지 아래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강세림 외 공동 집필진. 수학은 언어입니다. 우리는 모두 그 언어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세림은 조용히 그 책을 펼쳐보며 생각했습니다. 이 작은 변화가 누군가의 수학에 대한 인식을 바꾸길. 그리고 그 변화가 다음 세대의 가능성을 키워주길. 해질 무렵 그녀는 동대문 근처 카페에서 중고등학생 대상 공개 세미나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파워포인트 첫 슬라이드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왜 수학을 공부해야 하나요? 그 아래엔 그녀의 대답이 담겨 있었습니다. 우리가 사고하는 힘을 잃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그녀는 알고 있었습니다. 자신이 한 작은 시도가 완벽하지는 않더라도 누군가의 마음을 바꾸고 교육의 방향을 흔들 수 있다는 것을요.
강세림. 조용했던 한국 유학생은 이제 교육을 통해 세상을 바꾸려는 조용한 혁명가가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한 명의 조용한 유학생이 보여준 사고의 힘, 그 힘은 결국 수많은 사람들의 생각을 바꾸고 교육의 방향을 움직였습니다. 작은 풀이 하나가 만든 큰 변화. 이것이 바로 한국이 가진 진짜 저력 아닐까요? 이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울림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다음 이야기에선 또 어떤 한국의 모습이 펼쳐질까요? 한국을 향한 여정은 계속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세상을 뒤흔드는 또 하나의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